Transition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클래스명 photo 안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더미 이미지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우스를 올리면 어디에다가 이미지에다가 hover 마우스를 올리면 100에 100짜리가 100에 100이었네? 잠깐만 바꿀게요. 100에 100짜리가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400에 400짜리로 바뀐대요. 자, 이 바뀌는 과정을 잘 보면, 그냥 마우스를 올리면 퍽 바뀌어요. 그게 아니라 바뀌는 과정을 보고 싶다고요. 바뀌는 과정. 자, transition은 영문 그대로 직역을 하면 전환입니다. 즉, 값이 100픽셀에서 몇으로 400으로 바뀌는 그 과정, 전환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속성이라고요. 외우기 쉽게 지금 유추할 수 있도록 저 원문의 뜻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Transition은 전환이라고요. 여기에서 얘가 100픽셀에서 400픽셀로 바뀌는 과정이 지금 전환되는 과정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냥 확 바뀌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전환되는 과정을 보고 싶다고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transition이라고요. Transition을 여기 이미지에 지금 크기가 바뀌는 거니까 이미지에 가서 해봅니다. Transition. 자, transitions는 일단 먼저 나눠서 얘도 백그라운드나 폰트처럼 각각의 속성과 속성값을 할 수도 있고 하나로 합칠 수도 있어요. 일단 나눠서 먼저 설명을 한 다음에 볼게요. Transition의 뭐부터 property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가 바뀌냐면 마우스 올렸을 때 얘의 뭐가 바뀌냐? width가 바뀐다고요. Width가 바뀌는 과정을 transition의 property에서 width가 바뀌는 과정을 transition에 이제 저 과정을 그러면 얼마에 거쳐서 보고 싶은 거지? 라고 해서 transition의 duration이 있습니다. Duration에서 2초라고 해볼게요. 자, width가 바뀌는 과정을 2초에 걸쳐서 보여줘 라고 했습니다. 저장하고 브라우저에서 보실게요. 마우스를 올려보십니다. 드디어 움직입니다. 마우스를 올리고 나가고 하면 드디어 width가 바뀌는 과정이 2초에 걸쳐서 지금 보이고 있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쓸 수 있는 건 transition의 delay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뀌는 걸 보면 마우스 올리면 바로 시작을 해요. 그게 아니라 조금 지체 시간이 있다가 delay가 지체 시간이 있는 거니까 1초 있다가 라고 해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새로 고침해 볼게요. 마우스 올리면 1초 있다가 커진다고요. 마우스가 나가면 1초 있다가 다시 줄어든다고요. delay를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넣을 수 있는 속성은 지금 마우스를 올려서 어쨌든 커지는 걸 잘 보면 100에서 400으로 바뀌는 과정이 등속으로 쭉 해서 커지고 있어요. 또 나가면 쭉 해서 줄어들고 있고 이 속도 모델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징을 바꿀 수 있습니다. Transition에 이징 해서 timing function이 easing입니다. Easing을 ease로 바꿔볼게요. Ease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ease는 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 완급 조절이 있어서 초반이 느리고 끝이 빠른 그런 완급 곡선을 그려줍니다. 자, 초반이 느리고 중간이 빠르고 끝이 빠른, 중간이 살짝 느린, 그게 ease예요. 속도 모델을 치면 그냥 이렇게 등속으로 가는 게 이런 속도 모델을 그릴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ease는 어떤 속도의 모델이 나오냐면 이런 속도 모델이 나온다고요. 살짝 느리다가 가파르면 빨라지는 거예요. 느려지는 이런 모델이 나온다고요. Ease. 자, ease라고 하고 보시면 저장하고 화면을 보면 이게 아까하고 다른 건가? 같은 건가? 미미하게 바꾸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 느낌이. 잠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ease in 해보겠습니다. Ease in, in 도입부가 느리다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끝이 빠르다고요. 이거 delay 잠깐 빼고 봅시다. Delay를 0으로 하고 마우스 올렸을 때부터 바로 움직이는 그 상황을 보면서 확인을 해보자고요. 마우스를 올려요. 마우스를 올려요. 초반이 느리고 끝이 빠른 마우스를 내려요. 초반이 느리고 끝이 살짝 빠르다고. 눈곱만큼 빠르다고요. 그래서 동체 시력이 좋으신 분은 많은 차이가 있는데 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둔감한 분은 아까하고 도대체 뭐가 다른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ease in이 있는가 하면 ease out도 있어요. Ease out. 그러면 어디가 느리다? 아웃. 끝부분이 느리다. 그럼 이러면 반대로 어디가 빠르다? 중간 부분이 빠르다. 자, 이렇게 ease까지 해줬고요. 좀 이따가 얘를 여러분만의 속도 모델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저거는 도대체 바뀌는 건지 안 바뀌는 건지 그렇다고 하는데 화면을 확인해 보면은 도대체 바뀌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죠? 자, 지금 제가 property 해서 여기 타이밍까지 4개를 적었어요. 저 4개는 하나로 합칠 수 있습니다. 합쳐 볼게요. 나눌 일이 그닥 없어요. 합칩니다. 주석 처리하고 합칠게요. Transition에 width가 바뀌는 과정을 2초에 걸쳐서 delay는 0이고 ease in out 그냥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아까 delay가 1초 있었죠? 1초 해볼게요. 여기도 그러면 1초.
자, 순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숫자가 도대체 delay인지 duration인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규칙이 있다고요. 앞에 있는 게 duration이에요. 뒤에 있는 건 delay라고요. 반드시 그 순서대로 쓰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게 duration. 자, 어쨌든 주석 처리하고 봤으니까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마우스를 올리면 1초 있다가 마우스가 나가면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ease in out이라는 속도 모델로, 이징 모델로 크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요게 transition의 기본 사용법인데, 자, 여기에서 조금 더 가볼게요. 이번엔 property가 만약에 나눠 썼을 때 property가 width뿐만 아니라 얘가 옆으로 움직인다도 해볼게요. 얘가 맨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있었는데 마우스를 올리면 오른쪽으로 margin left 해서 왼쪽에 공간을 10픽셀을, 아니, 100픽셀을 만들었어요. 그럼 마우스를 올리면 얘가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 아닙니까? 음? 옆으로 이동할 거 아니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뀌는 과정을 보고 싶은 거라고요. margin left에서 100픽셀을 넣어줬어요. 자, 조금 더 유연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지금 얘가 움직이면 여기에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미지에 마우스를 올리기가 되게 불편해져요. 그래서 얘를 바꾸겠습니다. 요거를 뭐로 바꿀 거냐면 이 이미지의 부모 얘한테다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그 안에 이미지라고 이렇게 바꿀게요. 이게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클래스명 photo가 블록 요소지 않습니까? 블록 요소니까 어디를 다 쓰겠어요? 여기 너비를 다 쓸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 마우스만 올리기만 해도 이미지가 커지고 위치가 바뀌는 걸 볼까 합니다. 바꿨어요. 클래스명 photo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미지의 width가 이미지의 margin left가 바뀌게 했습니다. 저장하고 화면을 올려서 보는데 새로 고침해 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이 이미지에 올렸을 때 크기만 바뀌지 지금 위치가 바뀌는 건 안 보여요. 위치가 바뀌는 건 그 전환 과정이 안 보이고 있다고요. 왜? 여기에서 property에서 width만 했으니까. 그러면 이 나눠 썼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가 지금 뭐가 바뀐 거죠? margin left 값이 바뀐 거 아닙니까? 이것도 구현해줘 라고 해서 써야 됩니다. 나눠서 쓰는 거라면. 그러면 여기 지금 합쳤잖아요. 합쳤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여기에다가 지금 width와 width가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ease in out 모델로 움직였어요. 그런데 여기를 좀 엔터 내려볼게요. 콤마 margin left는 2초에 걸쳐서 1초 있다가 만약에 ease in 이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 세미콜론을 뒤 밑으로 내려버려, 이렇게 해도 되고, 가운데 어쨌든 콤마가 있습니다. 여기에 콤마가 있어요. 콤마로 해서 구분을 해준다고요. 왜? 지금 얘가 움직이는 속성과 width가 바뀌는 과정을 보여주는 속성과 margin left가 바뀌는 과정을 보여주는 속성이 지금 살짝 다르다고요. 이징 모델이 다르니까. 그래서 화면을 올려봅니다. 올리시면 새로 고침해 볼게요. 여기에 콜론 없어요. 잘못 썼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마우스를 올리면 1초 있다가 이제 모두 margin left도 바뀌는 게 보인다고요. 나가면 이렇게 해서 원래 자리로 가는 게 보여요. 자, 그런데 만약에 지금은 얘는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이 모델로, 얘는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이 모델로 움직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width와 margin left가 똑같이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이거에 움직여라고 한다면 나눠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그냥 all이라고 하면 돼요. 어떤 속성이든 간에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ease in out 속도 모델로 보여줘 라고 하면 둘 다 똑같이 width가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margin left가 1초 있다가 2초에 걸쳐서 똑같은 속성으로 움직이게 된다고요. 만약에 다를 거라고 한다면 반드시 콤마하고 나눠서 써야 돼요. 같을 거라고 하면 그냥 all이라고 하면 된다고요. 이전에 우리가 opacity를 바꾸는 걸 봤어요. 마우스를 올리면 안 보이던 게 보이게 했었습니다. 그때 그냥 퍽 보였었습니까? opacity를 그냥 0에서 1로 퍽 바뀌는 거였지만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opacity 넣어볼까요? Opacity 1, opacity 1이라고 하고 마우스 올리기 전에는 이미지의 opacity를 0이라고 해요. 이미지에 가서 여기서는 opacity 0이라고 하고 div에다 마우스 올렸을 때는 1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all property에 all이라고 했으니까 뭐 width와 opacity와 margin left가 바뀌는 과정이 전체 다가 전환 과정이 보이게 될 거라고요. 전환 볼까요? 이렇게 올리면 됐습니까? 나가면 이렇게. 자, 좀 전에 우리가 ease in out 얘를 봤어요. Ease in out 봤는데 아무래도 도저히 뭐 초반이 느리고 끝이 느리다고 하는데 모르겠다 이겁니다. 속도 모델을 모르겠어요. 그러면 얘를 어떤 식으로 해서 여러분만의 좀 더 과격하게 속도 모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구글에서 Cubic Bezier 검색을 해볼게요. Bezier. 구글에서 Cubic Bezier 검색해 봅니다. 메뉴에 Cubic Bezier가 나올 거예요. 찾으셨습니까? 검색 결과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속도 모델을 여러분이 확인을 하고 쓰실 수가 있다고요. 자, 들어오셨으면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면 라니어 등속이라고요. 등속 go 해보면 지금 밑에 있는 게 등속이고 위에 있는 게 아까 제가 그렸던 ease라고요. 여기 살짝 느리고 빠르다가 살짝 느린데 지금 1대1로 비교하면 이렇게 차이가 나지만 만약 얘만 보면은 저 차이가 미미하다고요. 그래서 ease in, ease out, ease in and out 해서 있는데 얘들이 속도 모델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고. 여긴 격하게 보여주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만의 속도 모델 만들 수 있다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서 이걸 움직이면, 얘를 움직이면 여러분만의 속도 모델을 만들 수가 있다고요. 여기에서 이걸 이렇게 해서 격하게 하면 지금 이건 어떻게 한 겁니까? 맨 처음에 확 빠르다가 그 다음엔 느리다가 그 다음에 확 빠르게 된다고요. 이런 걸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천천히 가다가 천천히 가다가 끝에 가서는 내가 지정한 값보다 살짝 넘쳤다가 제자리로 와요. 여기에 한번 이렇게 그려보시겠습니까? 위에 핸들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기존 값보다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해봐요. Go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거지만 넘쳤다가 온다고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약간 덜컹하는 느낌. 그 느낌을 쓰실 수 있다고요. 어떻게? 위로 올라가 봐요. 여기에 보시면 예, 수치가 있죠. 이 수치. 이 수치를 세이브해도 되고 세이브하면 여기 소수점까지 잘 안 찍혀서 어떻게 하냐면 이 가로와 세이브 사이에 보면 살짝 보면 이 텍스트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표시가 나와요. 그죠? 드래그. Cubic Bezier까지 다 드래그. 카피합니다. 드래그해서 카피를 한 다음에 이걸 어느 자리에 넣어주시는 거냐면 이 자리에 넣어줍니다. Ease in and out 대신에 쟤를 넣어줘요. Opacity는 잠깐 1로 하고 다시 한번 볼게요. 새로 고침하고 마우스 올려보면 살짝 커졌다가 속도 조금만 줄여볼까요? Duration을 0.5초로 줄여보시겠습니까? Duration 0.5초로 줄여볼까요? 여기에서 delay는 0으로 바꿔버리고 시간을 0.5초로 줄여볼게요. 0.5, 여기 0.5에 0으로 바꿨어요. 저장하고 좀 급하게 좀 빠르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마우스를 올리면 네, 요렇게 해서 덜컹하는 느낌이 이제 살아났습니다. 아까 우리가 만든 대로 여기 delay 빼주세요. Delay 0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0.5초는 그냥 5.5s라고 했습니다. 좀 전에 카피했던 거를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이 만든 그 이징을 그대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